영혼을 깨워드리고 정신을 바짝 깨워드리는 방송, 세상을 깨우는 라디오 세깨랍니다. 추억을 깨워라. 우리 추억의 찬양의 대가 이정림 사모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안녕하세요. 이게 안녕하시다는 인사가 어우 이 마음에 콕 오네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아유 제가 마음이 계속 아까 일 부 때부터 콩닥콩닥 했어요.
그러니까 어떡하면 좋아요.
이정림 사모님이 오시다가 교통사고가 나셔가지고 이제 막 스튜디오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찬양 한 곡 올려드리고, 예, 예, 옆에 예,
오다가 살짝 네 그래서 막 했는데 그분이 목사님이시라는 거예요.
사고 난 차량이
어 그래서 방송하러 간다니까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저는 지금 계속 사모님이 제 시간에 오실 수 있는지 아유 마음이 타가지고 그래도 오늘 방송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네. 아이고. 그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참 주님께 감사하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의 추억의 사연 그리고 추억의 찬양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좀 특별하게 사모님, 교회를 아, 다니다가 안 다니고 있는 분들, 그분들을 좀 한번 전화 연결을 해보고 싶은데, 나 지금 교회를 안 다니지만 이 방송을 듣고 있다라고 이렇게 좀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음. 어.
선물도 좀 좋은 거 드릴게요.
네. 네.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극동방송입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아, 서울 전화를 안 받으려고 했는데.
아까 문자를 주신 분이, 예? 모르는
<laughs>
서울 전화.
번호에서 안 받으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받았죠?
그러니까.
아, 예. <laughs>
지금 우리 삼공이사 번님이 방학 중이신 건가요?
네. 그 후 삼십 년 교회를 떠난 뒤 정하기가
삼십 년을 다녔던 교회를,
아, 삼십 년간 다녔던 교회를 떠난 뒤에 지금 육 년 방학 중에 계시는 거죠?
힘드네요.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렇구나.
아 그런 네네네.
아유, 그리고 남편이 하늘나라 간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또 코로나 터진 뒤,
음. 아.
성도님들이 자꾸 이제 그 심근경색으로 갔는데,
예. 네네.
속이 상해서 떠났어요, 그 교회를.
아, 그랬구나.
근데
그런 아픔이 있으셨구나.
네.
전에 다녔던 삼십 년 넘게 다녔던 교회를 가고 싶은데, 좀 성도들이 자꾸 물으면 그거를 제가 아직도 사실 육 년 됐는데 갑자기 이제 하늘나라를 보냈기 때문에 안정이 안 돼서 지금도
네. 아, 예. 네네네네.
네.
음.
좀 그런데 그렇게 물으면 그걸 제가 못 넘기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그러니까.
기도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우리 저도 기도할게요. 기도하고 우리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하고도 한번 상담 한번 하시고 아무튼 그 교회를 나가든 다른 교회를 나가든 이번 기회에 꼭 다시 한번 이제 방학을 개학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 삼공이사 번님 너무나도 사랑하고 계시고 다른 사람이 뭘 하든 하나님은 지금 우리 삼공이사 번님을 선택하셨고 기억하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세요.
네. 그럼. 네.
아, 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예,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시는 걸로 우리 결심하게요.
예.
예?
네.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 보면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럼요.
알겠죠?
가셔야죠.
알겠대요. 알겠대요.
네.
어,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전화 연결됐는데
그래요.
네.
우리 추억의 찬양 중에서 꼭 부르고 싶은 찬양 어떤 거 있으세요?
아, 남편을 보내고 나니까 예전에 오늘 나는이라는 찬양을 굉장히 많이 우- 울면서 했어요.
오늘 나는 아, 그렇구나. 같이 우리 사모님과 같이 부르게요.
그럴까요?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가 먼저 손 내밀길 원했고 그가 먼저 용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 된 사람인가. 오,
간교한 나의 입술이여, 오 더러운 나의 마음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맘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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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셨죠?
네.
우리 삼공이사 번님 힘내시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꼭 교회 갔다 오셔서
아이고, 네.
네.
꼭 좋은 소식 들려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네.